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누가복음 파노라마 칠 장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복음서를 기록한 거, 기록한 첫째 목적은 예수가 누구인가? 다시 말하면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데 있습니다. 이 점은 너무나 당연하면서도 복음서를 해석할 때 자주 놓치는 명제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도 예외는 아닙니다. 본문을 관찰해보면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에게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달리 표현하면 당신은 그리스도요 아니요? 하고 질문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이는 대단히 중요한 물음으로 예수님의 정체성에 관한 질문인 것입니다. 이 질문을 중심으로 앞부분에는 백부장의 종의 병을 치유하신 기적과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기적이 나오고 뒷부분에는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씻긴 죄인 여자가 용서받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런 일을 하고 계시는 예수는 도대체 누구란 말입니까? 그러므로 칠 장은 요한이 제기한 질문을 중심으로 해석되어야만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장의 주제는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네 단원으로 나눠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 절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둘째 단원 십칠 절, 십일 절에서 십칠 절 큰 선지자가 일어나셨다. 셋째 단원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넷째 단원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너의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 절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원하시기를 청한지라. 이 절에서 삼 절 본 단원은 죽게 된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나 본문을 접근할 때 백부장이나 심지어 병을 고치신 그 자체에 한눈을 팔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고자 하는 중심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육 절. 이 말은 다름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하고 십구 절 물은 예수님의 정체성과 결부되는 대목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어찌하여 백부장은 사랑하는 종이 죽어가는 판국에 예수님을 강권하지는 못할 망정 오시는 주님에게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고 사행하고 있단 말인가. 이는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반면 자인은, 자신은 죄인이요 더욱이나 이방인임을 인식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처음에도 자신이 나서지를 못하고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내었던 것입니다. 이러보아 나중에 보내어 정갈하게 한 벗들도 유대인 친구로 여겨집니다. 말하자면 유대인은 하나님의 선민이요 자신은 개같은 이방인이라는 인식이 백부장에게는 있었던 것으로 여겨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치 못할 뿐만 아니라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줄을 칠 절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유대가 로마의 속국이었다는 당시의 정황으로 볼 때 놀라운 깨달음이요 겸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라고 합니다. 칠 절 말씀만 하사, 이 말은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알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명령할 말씀만 하시라는 것입니다. 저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제 아래도 군병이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라고 합니다. 팔 절 이 말이 뜻하는 바는 예수님이 누구시며 그에게 있는 권세와 능력이 무엇인지를 바로 인식한 데서 우러나온 그의 믿음입니다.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를 기이 여겨 돌이키사 좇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구 절 백부장의 믿음은 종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에 머물고 있지 않습니다. 만일 그 믿음만이었다면 예수님을 강권해서라도 자기 집에 모시려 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백부장의 믿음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는 것이 선행돼서 온 믿음이었습니다. 이방인 백부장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믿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모르고 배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점은 구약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은 이에 대하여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 장 이십칠 절 이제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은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한 질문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방인 백부장은 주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있는데 세례 요한은 분명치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이 드러내고자 하는 증거는 예수님의 정체성과 유대인의 불신앙입니다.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강건하여졌더라. 십 절 둘째 단원 십일 절에서 십칠 절 큰 선지자가 일어나셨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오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는 항용 믿기만 하라 또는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요 옳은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 단원에서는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신 믿음을 만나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본 단원에서는 전혀 다른 상황을 만나게 되고 그리하여 우리를 어리둥절하게 합니다. 즉 믿기만 하라는 말을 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인 성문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장례 행렬을 만나시게 된 것입니다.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앉고 말도 하거늘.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이 사건에는 믿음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요점이 있습니다. 믿음에는 누구를 믿느냐 하는 대상이 중요합니다. 이 대상이 분명치 않으면 믿음과 신념을 혼동하게 됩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자신에게 암시를 줍니다. 믿음의 마력이니 긍정적인 사고니 하고 이런 것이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심리학에서 하는 말이지 성경적인 믿음은 아닌 것입니다. 지금 장래의 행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백부장의 종처럼 죽을 병이 든 것이 아니라 이미 끝장이 난 상태입니다. 그 행렬을 세우고 관에 손을 얹으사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는 내란 분은 누구인가요? 일어나라는 명령 한마디에 죽은 자가 일어나 앉은 이분이 누구란 말입니까? 우리는 믿음을 만능인 양 앞세우려 하지만 구원은 믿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구원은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것입니다. 믿음만을 강조하다 보면 인간 중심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믿음을 자랑이나 공로로 여기게 된다는 말입니다. 중요하고도 우선하여야 할 요점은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에 대한 바른 인식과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를 살리신 표적을 통하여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 주님이 누구이신가를 증거하는 데 있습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이에 대한 바른 고백을 하기 위해서는 신구약 성경을 들어서 축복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증거해 주어야만 합니다. 기사와 이적이 아니라 복음을 전해 주어야만 합니다. 백부장은 말씀만 하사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핵심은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분이 누구냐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십육 절. 자기 백성을 돌아보신 하나님.
두 마디를 했습니다. 첫 마디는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는 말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증거하는 말입니다. 그분은 큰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그냥 선지자라 하지 않고 큰 선지자라 말했을까요? 이는 나인성이 수넴성과 인접해 있다는 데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옛적의 선지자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린 성경 말씀을 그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과부에 죽었던 독자를 살리시는 것을 보고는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구속사의 맥락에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심입니다. 돌아보심이란 권고하심을 의미합니다. 수태 못하던 엘리사벳이 요한을 잉태한 후에 주께서 나를 돌아보셨다고 말합니다. 일 장 이십오 절. 마리아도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고 찬양했습니다. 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 하나님께서 엘리사벳과 마리아를 돌아보심은 어느 개인을 돌아보심에 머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며 라고 한 대로 일 장 육십팔 절 자기 백성을 돌아보심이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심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복음서만이 아니라 성경 역사는 처음부터 돌아보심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알았기에 다윗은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하고 찬양했던 것입니다. 시편 팔 편 삼 절에서 사 절. 인간이 먼저 믿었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믿고 기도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버리고 인간을 찾아오신 것도 아닙니다. 사가랴의 찬양대로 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려고 자기 아들을 대속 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기 백성을 불쌍히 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심은 십육 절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 그러므로 첫째 단원이 예수님이 누구신가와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강조했다면 둘째 단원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와 그런 분이 우리를 불쌍히 돌아보심 여기셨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과부가 간청을 하지도 않았는데 왜 관의 손을 대시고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하셨을까요? 애원을 하지도 않았건만 왜 십자가를 대신 담당해 주셨을까요?
주께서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돌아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보다도 하나님의 선수적인 사랑과 불쌍히 여기심이 우선임을 명심합시다. 한 가지 보완할 것은 이를 깨닫게 된 자들의 반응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말씀합니다. 첫 반응이 두려움, 즉 경외심입니다. 베드로의 반응도 그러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오 장 팔 절. 백부장의 반응도 그러했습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육 절. 우리들의 시대는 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많이 봅니다. 그래서 떠나지 마옵소서, 우리 집에 오시옵소서 하고 결사적으로 간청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을 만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현대교회의 가장 큰 결함 중 하나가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의 결핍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주권과 선수적인 사랑보다는 인간의 책임과 믿음만을 강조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런 상태에서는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십육 장 상반절 돌림도 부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셋째 단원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고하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가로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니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세례 요한의 질문은 우리를 당황케 하기에 충분합니다. 오실 그이란 언약의 사자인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음이 분명한데 그렇다면 요한은 이렇게 물은 셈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진짜요? 가짜요? 그러므로 이 단원에 대한 해석은 듣는 것이 둔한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주신 삼십이 절이 빛을 비춰준다 하겠습니다. 물론 삼십이 절은 그 세대의 사람들이 요한과 주님에 대하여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가를 말씀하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이들의 두 가지 놀이를 들어서 요한의 사역과 주님의 사역을 대조해서 설명하셨던 것입니다. 자신을 피리를 부는 자, 즉 잔치놀이를 하는 상황으로 요한을 애곡을 하는 자, 즉 장례놀이를 하는 상황에 비유하신 것입니다. 잔치놀이와 장례놀이는 분위기나 음율이나 색조가 전혀 상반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장례놀이와 잔치놀이. 이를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라고 오 장 삼십삼 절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주님은 잔치놀이를 하고 계시는데 저들은 장례놀이를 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하고 자신을 혼인집의 신랑에 비유하셨습니다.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이까 한 질문도 이와 유사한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장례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잔치놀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을 향하여 너희는 어찌하여 울지 않느냐고 질문하는 것과 같다 하겠습니다. 옥에 갇힌 요한은 삼 장 이십 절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고하는 것을 듣고 십팔 절 이러한 질문을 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요한에게 고한 이 모든 일이란 무엇이겠습니까? 가까운 문맥은 백부장의 종의 죽을 병을 고쳐주신 일, 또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일이었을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이를 보면서 금식하면서 빈들에 거하던 금욕주의자 세례 요한과는 다른 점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그의 제자들은 요한에게 이렇게 말한 셈입니다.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은 당신이 하고 계시는 일과는 달라요. 그렇습니다. 잔치놀이를 하고 계시는 주님과 장례놀이를 하고 있는 요한이 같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나 아예 죽은 사람의 집의 분위기와 음률과 색조는 애곡하는 장례놀이 그것입니다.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자 구약시대는 이러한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를 잔치놀이의 분위기로 바꿔 놓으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십이 절 장례 행렬의 분위기와 얼굴 표정들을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죽었던 자가 일어안고 말도 하게 되었을 때의 십오 절 분위기와 얼굴 표정들은 이를 경험해 보기 전에는 쉽게 상상해 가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사 장 십구 절 하신 희년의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고 십육 장 십육 절 말씀하신 대로 요한은 율법에 속한 자입니다. 율법에 속한 자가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케 해주시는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 희년의 기쁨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죽이는 직분과 살리는 직분. 요한의 증거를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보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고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정죄와 심판을 선고했던 것입니다. 요한의 생각 같아서는 주님께서 도끼로 나무를 찍듯이 부리를 척결해 주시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와는 반대적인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율법은 정죄하나 복음은 너의 죄사함을 얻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오 장 이십 절, 칠 장 사십팔 절.
율법의 잣대로 복음을 재단하려다 보니 이해가 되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십이 절. 여기서 유념해야 할 점은 예수님께서 지금 기사와 이적을 자랑하고 계신다던가 기사와 이적이 제일인 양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주님께서 증거하고자 하시는 바는 자신이 하고 있는 사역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구약 성경에 예언하신 바 예언의 성취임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나아가 장래놀이가 아니라 잔치놀이, 즉 율법시대는 지나가고 복음의 시대가 왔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죽이는 직분이 아니라 살리는 직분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그러므로 주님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 핵심은 맨 마지막에 거론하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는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은 요한의 때까지요, 지금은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새로운 복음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전해주라고 말씀하신 셈입니다. 요한도 율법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범주를 크게 벗어나지는 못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기서 말씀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고 물으시면서 옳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점에서 나은 자일까요? 어떠한 점에서 나은 자일까요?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희 앞에서 너의 길을 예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요한 자신도 임의로 온 자가 아니라 기록된 바, 즉 하나님의 예언 성취로 온 자라는 말씀입니다. 선지자는 많되 그들은 멀리서 바라보았을 뿐 길 예비자로 여섯 달 먼저 온 자는 요한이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율법이란 복음에 의해서 비로소 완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율법에 속한 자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 듣는 것을 듣고자 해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십칠 절. 제자들의 보고를 듣고 세례 요한도 잔치놀이를 이해했을까요? 넷째 단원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너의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삼십육 절 돌발적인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 동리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붓는 사건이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벌어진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어떠한 인물인가를 알아보기 위하여 청한 것입니다. 이 광경을 보고 더 알아볼 것도 없다는 듯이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더면 삼십구 절 자기를 만지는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고 마음속으로 평가를 내려버렸습니다. 이를 꿰뚫어 보신 주님께서 시몬아, 내가 너에게 이를 말이 있다 하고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시게 된 동기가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뭐뭐 알았으리라. 그런데 모르는 것을 보니 아니로구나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이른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있어서도 앞단원과 마찬가지로 중심점은 예수가 도대체 누구냐 하는 예수님의 정체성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점은 사십팔 절에서 이가 누구기에 죄도 사하는가 한 데서도 나타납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인가를 직설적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시몬아, 내가 너에게 이를 말이 있다고 사십 절 하시면서 두 빚쟁이를 대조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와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둘 중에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고 물으십니다. 사십이 절 시몬은 제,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이다고 대답합니다. 여기서도 희년의 의미, 즉 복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탕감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짊어지고 있는 죄란 갚을 길이 없는 빚이라는 것입니다. 탕감을 받는 길 외에는 달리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이제 주님은 두 빚쟁이에서 시몬과 여인으로 옮겨와 이 둘을 대조시키십니다. 본문을 관찰해보면 예수님을 청한 것은 시몬이요, 들어가신 곳은 시몬의 집인데 정작 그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엉뚱하게 죄인인 한 여자가 나타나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다하여 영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는 대꾸로 되어 있습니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어디에서 온 차이입니까? 시몬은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더면 한 대로 예수님의 정체를 모르고 있었으나 여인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안 데서 온 차이입니다. 그런 후에 주님은 시몬에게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고 빚은 곧 많은 죄요 탕감함을 받았다는 것은 저의 죄가 사함을 받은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인을 향하여 너의 죄 사함을 얻었느니라고 선언하십니다. 사십팔 절 그 여인의 죄는 이때 비로소 사하여졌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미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감사와 사랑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여인에게 죄 사함의 확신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시몬에게 자신이 누구이며 왜 오셨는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함께 앉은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사십구 절 누가 이렇게 말씀했습니까? 함께 앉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시험해 보려던 바리새인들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오십 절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십칠 절 라고 하신 사랑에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믿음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요한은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까 하고 물었는데 여인으로 하여금 이렇게 행하게 한 것이 믿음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 의구심이 남습니다. 주님께서는 환영도 하지 않는 바리새인의 집에 왜 가셨는가 하는 점입니다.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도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시는 것을 봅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는 떡을 잡수시러 바리새인의 두령의 집에 들어가시는 것을 대하게 됩니다. 초대해 놓고 번번이 주님을 시험하는 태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십삼 절 돌아보셨기 때문이라고 밖에는 십육 절 달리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저희 많은 죄가 사함받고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들의 많은 사랑을 기대하시면서 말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은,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에 대한 보답은 사랑뿐입니다.